날 세우사 저 산에 우뚝
종들아 찬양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요한복음을 다 이제 말씀을 다 살피고, 음, 여러분 그 우리가 큐티 본문을 따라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보니까 요한복음을 볼 때 단락단락을 나누어서 이렇게 봤죠. 그러니까 어, 저도 이렇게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큐티를 이렇게 음, 준비할 때 아, 은혜가 참 많이 됐습니다. 이렇게 한 성경을 쭉 이렇게 통독으로 어, 읽거나 뭐 들으면 이렇게 전체 숲을 또 볼 수 있지만 어, 단락단락 조금씩 조금씩 나눠가지고 정독을 하면서 말씀을 이렇게 큐티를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또 깊이 있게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통독과 정독이 같이 이렇게 돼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더 깊이 이렇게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백십삼 편 일 절로 구 절인데 오늘 내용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 우리가 보는 이 날마다 솟는 샘물은 성경 한 권을 이렇게 쭉 보고 그리고 잠시 시편을 시편 몇 편을 이렇게 보는 일정이에요. 그래가지고 시편 한 권을 성경 한 권을 보고 시편을 잠시 봤다가, 시편이 워낙 기니까 잠시 봤다가 또 구약 성경을 또 보고 또 잠시 쉬었다가 또 신약 성경을 보고 이렇게 성경 전체를 볼 수 있는 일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렇게 쭉 우리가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자, 일 절을 보니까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 이것은 선포인데 아, 종들아, 아, 주님의 아, 길을 걷는 모든 종들아 찬양하라. 아, 종들은 주님의 뜻을 잘 알아야 합니다. 주님의 뜻을 알아야 아, 주인을 아, 찬양하죠. 주인의 뜻을 모르고 주, 어, 주인을 찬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인의 뜻을 잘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종들은 주니, 어, 주인의 총애를 받는 사람들이죠. 주인이 종들을 그냥 어, 맨날 일만 시키고 그러지 않습니다. 어, 우리는 주님의, 주인의 총애를, 사랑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받기 때문에 주인을 찬양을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의무감으로 어, 하나님을, 주인을 찬양을 하면 그것은 약간 기계적인 느낌의 어, 찬양이 되는 거죠. 근데 그건 찬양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에서 진심으로 우러나오는 찬양을 하나님께 돌릴 때 우리의 일상이 즐겁습니다. 그리고 늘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을 늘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양할 수 있는 특권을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또 우리에게 더 많은 축복을 내려주시고 더, 더 좋은 사람을 붙여주시고 더 많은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아, 그냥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이었을 때는 하나님을 부를 수가 없었어요. 죄인은 어, 죄를 짓고 하나님께 나갈 수 없는 거죠. 왕 앞에 나가는데 죄를 지고 하나님 앞에, 왕 앞에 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은 왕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은 죄가 다 해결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좌에 앉으신 왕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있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어, 뭐 우리 조선왕조 오백 년이나 뭐 어, 조선왕조나 또 외국의 왕조 시대 때에 왕을 부를 때에 왕이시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 왕 앞으로 나가는 영화를 보거나 그러면 왕 앞에 나갑니다. 그러나 왕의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왕의 이름을 함부로 불렀다가 어, 죽을 수도 있고 혹 또 왕을 모독했거나 그러면 바로 죽습니다. 그 옆에 칼을 든 어, 무기를 든 군사가 있다가 그냥 왕이 명령을 내리면 그냥 즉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특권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오늘 하루하루 살아갈 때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도움이 필요할 때 하나님 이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것을 하나님 요청합니다. 하나님 이 일을 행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이렇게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있는 것입니다. 왕을 불러야 왕이 응답하시는 거잖아요. 왕을 안 부르는데 왕이 나한테 뭐 말씀하시진 않잖아요. 그런데 왕을 부르는 특권이 있는 것은 굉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모든 시간과 공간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는 많이 불러야 합니다. 하나님, 이런 일은 이렇습니다. 저런 일은 저렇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일들 가운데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이름을 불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언제 불러야 되느냐? 이 절에 보니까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해돋는 데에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자, 이 이제부터 영원까지는 시간적인 개념인 겁니다. 우리의 짧은 인생의 관점에서 보면 뭡니까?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더 확장해서 보면 이 세상이 창조되는 시간적인 개념으로 봤을 때 창조될 때부터 종말이 오는 그 시간까지입니다.
우리의 시간 개념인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이시죠. 우리는 영원하지 않지만 우리의 모든 육체적인 시간, 우리가 살아있는 숨쉬는 모든 시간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더 확장하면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 나라에 가면 이제 영원한 하나님 앞에서 그 보좌 앞에서 찬양을 드리는 거죠. 요한계시록에 보면 어, 그 모습이 나오죠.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래서 인생은 그것을 연습하는 단계인 거죠. 그래서 시간과 공간, 공간은 뭡니까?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에 있든지, 내가 저기에 있든지, 내가 고안에 있든지, 내가 서울에 있든지, 내가 뭐 어디 여행을 가서 거기에 있든지, 내가 어디에 있든지, 내가 건강할 때든지, 내가 병들어 있든지, 모든 공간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죠. 뭡니까? 모든, 아, 내가 살아온 모든 시간 가운데 나의 창조주를 인정하는 거죠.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모든 공간 가운데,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언제, 어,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겁니다. 아, 우리가 언제 어디 어떤 상황에서 우리의 또 삶을 마감해야 되는지 모르거든요. 뭐 심하게 얘기하면 교통사고로 우리가 세상을 떠날 수도 있고 또 편안하게 또 세상을 떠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뭐 우리의 모든 공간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나를 만드셨고 모든 것을 이 세상을 운행하시고 온 우주를 통, 통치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나그네와 같기 때문에 모든 우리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또 마른 풀 같기 때문에 어, 요즘 그 교회 앞에 이렇게 꽃을 사다가 이렇게 화단을 계속해서 이렇게 어, 가꾸고 있는데 어, 어떤 그 이 들에 있는 풀을 갖다 예뻐가지고 심었더니 죽어요. 이렇게 적응을 못하고. 그런데 이제 이쪽에 꽃가게를 이렇게 가서 물어보니까 여기는 이제 어 산에서 여기서 잘 자라는 고지가 칠백, 팔백, 천 고지 뭐 여기서 잘 자라는 또 나무들이 있더라고요. 꽃들이 있더라고요.
어, 그런데 말, 말라서 그냥 죽어버리는 풀들이 있습니다. 적응이 안 돼가지고. 그런데 어떤 꽃들은 잘 적응을 하죠. 그리고 일 년만 피는 것이 아니라 매년 핀다고 합니다. 우리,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말라서 언제, 어, 인생이 끝날지도 모르는 거죠. 뭐 젊다고 뭐 오래 산다고 말할 수 없는 거죠. 젊은 사람도 뭐 요즘 같으면 언제 어디서든 뭐 어떻게 될지 모르고, 또 요즘같이 코로나가 이렇게 유행할 때 또 젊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 인생을 빨리 또 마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절대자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발견하지 못하면 늘 소모적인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소모적인 인생이 뭡니까? 사람들이 추구하는 행복을 찾기 위해서 다 같이 달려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면 그렇게 해서 돈을 좀 벌었다가 아이 난 돈을 많이 벌었네 하다가 또 늙어서 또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고, 어, 병들기도 하고. 그러나, 어, 믿는 사람도 똑같이 병이 들죠. 근데 큰 차이점은 뭡니까? 하나님을 발견한 병상과 하나님이 없는 병상이라는 거죠. 이것은 굉장히 큰 차이거든요. 여러분, 사절은 이렇게 얘기, 말씀을 하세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다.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다. 여호와 하나님은 모든 나라보다 높은 겁니다. 어떠한 권력보다 높으신 분이죠. 사람들은 좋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권력을 얻기 위해서 최근에 그 이제 이십 대 국회가 끝나고 이십일 대 국회가 이제 곧 시작이 될 것인데, 정치를 이제 국회의원을 하다가 여러분들도 보셨을 건데 한 정치인이 이십일 대 국회의원에 당선이 안 되니까 이것은 어, 조작된 선거다라고 끝까지 물고 늘어지고 하는 그런 분이 계시잖아요. 여러분, 권력이 사람에게 굉장히 힘을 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박수를 받기 때문에 참 좋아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그냥 이십 대 국회가 끝나니까 국회의원에서 낙선하신 분들이 그냥 사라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시선에서 잊혀지는 거죠. 모든 나라보다 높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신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모든 사람과 창조물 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신학 공부를 하면 신론이라는 것을 배우는데, 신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에 대한 것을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근거를 다 따져서 하나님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그것을 배우면서 저는 어떤 것을 느꼈냐면, 아, 인생이 참 연약하다. 온 우주의 통치자이시고 모든 것을 지존하시고 모든 곳에 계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인간이 숨을 곳이 없거든요. 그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인생이 깨닫지 못하고 죽을 때까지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얼마나 참 허무한 인생인가. 짧은 인생을 산다 할지라도 지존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그것 한순간만 있다면 얼마나 행복한가. 짧은 인생을 살지만 그것을 알고 하나님을 발견한 것은 가장 값어치 있는 인생인 것입니다. 오래 산다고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죠. 하나님을 발견하느냐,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분이 어떤 일을 했느냐. 오 절 육 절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셨다. 스스로 낮추셨다는 것은 뭡니까? 인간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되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되셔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성육신 하시고 인간의 형편을 살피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얼마나 어렵고 얼마나 병들면 고통스럽고 그것을 확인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어떻게 하셨습니까? 스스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중보자가 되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가장 연약한 부분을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대통령이 아주 약한 달동네에 갑니다. 한 번씩 방문하죠. 또 이런 시장을 가죠. 재래시장을 가죠. 가서 이렇게 형편이 어떤가 이렇게 묻습니다. 그리고 상인들의 장사가 잘 되는지 못 되는지 이렇게 살핍니다. 그러나 그 상황이 되어 보면 그 환경에 이렇게 가서 또 얘기를 나눠보면 그 상황 형편을 잘 살필 수가 있거든요. 스스로 낮추신 것입니다. 칠 절과 구 절을 보면 더 직접적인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셨다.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우셨다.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신다. 지도자라 할지라도 지도자가 잘 지도를 못하고 이 자격이 없는 지도자들이 세워질 때가 있잖아요. 판단력이 약한, 지혜가 부족한 지도자들이 세워질 때가 있잖아요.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지도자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세우신다는 겁니다. 또 뭡니까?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한다. 임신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집에 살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예수님 당시에 살던 시대에 아이를 놓지 못하면 그냥 쫓겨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그런 문화가 있었잖아요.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는 집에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집에 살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자격이 없는데 그렇게 특권을 주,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이를 놓지 못해가지고 어, 어른들한테 욕을 먹고 너는 애도 못 놓냐 그리고 쫓겨나는데, 그런데 자격을 준다는 것입니다. 괜찮다. 자, 아이를 놓, 놓은 자격을 너한테 어, 특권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즐겁게 어머니의 권리를 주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어, 이 시편 백십삼 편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낮아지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모든 자의 형편을 살피시는, 그리고 나의 형편을 잘 아시는. 여러분, 사람은 이렇게 만나보면 뭐 직업을 이렇게 뭐 직업도 틀리고 형편도 틀리고 그러나 다 문제를 가지고 있잖아요. 기도 제목도 다 있고 염려도 있고, 또 특별히 연세 드신 또 부모님들을 만나보면 자녀에 대한 걱정이 있고, 자녀들을 만나보면 부모에 대한 걱정이 있고, 또 손자, 손녀 아이들을 만나보면 지네들은 또 지네 나름대로 스트레스가 있고, 유치원생을 만나도 유치원 나름대로 또 스트레스가 있고. 그러나 주님이 하시는 것이 뭐냐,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뭐냐, 맞춰주신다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맞게. 그래서 아이가 기도해도 하나님은 그 아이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노인이 기도해도 하나님은 그 사람의 기도를 응답하십니다. 청년이 기도해도 그 사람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스스로 낮추시고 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 내 목소리를 귀 기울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되고 내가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을 늘 찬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되면 만족할 수가 있습니다. 내 형편에 만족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오늘 아침에 밥을 먹는데 반찬이 많지 않아도 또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내 몸이 조금 힘들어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환경 가운데 하나님을 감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인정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다는 것은 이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거거든요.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 하면서 이것, 이게 안 돼요. 정말 안 되는 분이 있어요. 오랜 신앙, 시간 신앙생활을 해도 안 되는 분이 있어요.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데 이게 안 되는 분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면 그때는 행복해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내가 지금 형편이 안 좋거나 뭐 자녀들이 조금 어려움 당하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못하는 분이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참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 모든 상황 가운데 시간과 공간의 하나님이신데 창조주신데 그분을 인정할 수 있는 훈련이 안 돼 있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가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창조주 하나님을 늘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순간에 내가 하나님을 까먹어버리고 내가 하루를 살더라도 하나님은 나를 늘 주목하시고 지켜주시거든요. 모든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시거든요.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만 있다면 우리의 삶은 정말로 행복하고 풍요롭게 되는 것입니다. 뭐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게 아니죠. 돈이 많아도 불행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어제 이제 김밥 한 줄을 사 먹으려고 그 저기 김밥집에 갔더니 이제 카지노가 개장을 한다고 사람들이 또 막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카지노가 이제 뭐 팔천 명 들어가는데 이제 사람들을 코로나 때문에 줄여서 천이백 명만 들어갈 수 있게 해주겠다. 여기 이제 차들이 없다가 조금 차들이 늘었잖아요, 동네. 그죠? 차들이 늘고. 그런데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유, 그 연하 많아지. 기계한테 다 갖다 바치겠지. 맞잖아요. 기계한테 다 갖다 바치는 거잖아요. 사람들은 그것을 또, 어, 또 그냥 뭐 버릇처럼 가서 또 그, 그걸 하잖아요. 거기 가면 자신이 행복하다고 느끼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발견해야 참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안 돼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안 돼가지고 신앙의 자유함이 없습니다. 근데 이것이 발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느냐? 모든 상황 가운데 그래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느냐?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모든 상황과 모든 공간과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하시네. 저 하늘 높이 올라갈지라도 주가 날 붙드시며 능력을 더하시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니 주가 힘을 더하시네. 저 하늘 높이 올라갈지라도 주가 날 붙드시며 능력을 더하시네. 영원히.